예, 돌아왔습니다. 하, 일단 길을 좀 세척해 보도록 하죠. 충전을 시켜놓고, 어차피 이거는 뭐 지금 백 퍼센트 충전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두 시간 정도 찍을 수 있죠. 두 시간이면 뭐 그 도착할 때까지 충분하게 또 할 것 같습니다. 이십팔 킬로미터.
아이고, 아이고. 아, 그래. 아까 얘기를 좀 더 엉뚱하게 했는데, 비틀즈 같은 경우 이제 앨범이 그러니까 뭐 스물 살, 스물한 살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고 이제 서른, 그 딱 십 년 정도 했죠. 본격적으로, 어, 실질적으로는. 근데 그러니까 초창기, 그냥 보통 이제 그 Help, 그냥 Yesterday가 끝곡으로 나오는 그게 Help인가 맞나? 아무튼 그 앨범까지 네, 세 장인가 네 장인가 발매할 때까지는 이제 보통 이제 초, 초기라고 이제 평론가들이 이제 분류를 하는데, 그때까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래가 아, 깊이는 분명히 없습니다. 그냥 이십 대 초반이고 하니까 그냥 뭐 젊은 혈기에 그냥 뭐 사랑한다 뭐 주로 이런 식의 그냥 노래로 이제 거의 도배를 했죠. 근데 그 이후에 그냥 Yesterday 이후로 어, 좀 변하죠. 그게 그냥 이제 가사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조금 더 깊이가 있어지죠. 그러면서 조금 더 가면 이제 뭐, 좀 뭔가 뭐, 이제 사회 비판하는 그런 노래도 나오고, 가장 대표적으로 Taxman. 그 당시에 일, 영국 세무공무원들의 어떤 비리, 이런 걸 갖다 풍자한 노래. 그러면서 이제 후기로 넘어가면 이제, 어, 말씀드렸듯이, 뭐, Sergeant Pepper's Lonely Hearts Club Band, 뭐, 비틀즈, 또 뭡니까?
Yellow Submarine, 뭐 그다음에 뭐 Abbey Road, Let It Be 같은 이런 앨범들, 정말 가사도 깊이가 있고 음악도 훨씬 발전한, 초기에 그냥 막 기타 치면서 그냥 그 젊은이들 그냥 뭡니까 사랑 노래 부르고 이런 이런 것에서 벗어나서 갈수록 다양한 악기를 사용하고 다양한 실험들을 하면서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육십 년 전에 만들어진 음악이라고 생각하기 상당히 어려울 정도로 지금 들어도 야, 그러니까 알고 들으면 야, 저 육십 년 전에 어떻게 이런 화음을 낼 수 있었을까? 뭐 내지는 만약에 모르고 듣는다면 오 상당한데, 뭐 오 좋은데, 뭐 이런 느낌. 아무튼 <clears throat> 여기 마스크도 버려져 있고, 아휴, 아이고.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시간이 가면서 뭐 발전을 해야 되는데, 제가 솔직히 보기에는 몇몇 가수들 빼고는 음악이 발전이 없어요. 그냥 뭐 예를 들어서 한 이십 대 때 데뷔했는데 이십 년이 지나가지고 사십 대가 되고 오십 대가 됐는데도 매일 그 이십 년 전에 자기들 그 뭐 리듬 그대로 그냥 뭐 가사도 뭐 그냥 시기 어린 어떤 사랑 노래 뭐 이런 것들 뭐 그렇죠. 그러니까 그게 좀 자기의 어떤 나이라든가 이런 게 맞게 좀, 좀 점진적으로 발전을 해 나가는 게 그게 진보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게 뭐야, 이거 돌로 이거 쌓아놨는데 이게 언제 쌓은 거지? 이제는 또 한참을 내려가야 되네. 또 내려, 아, 한참까지는 아니구나. 또 내려가다가, 뭐, 와, 벌써 이십 퍼센트네. 어, 진짜 빠르네. 좋았어. 아주 좋았어. 어차피 뭐, 지금 이것도 백 퍼센트 시작했으니까 두 시간 찍을 수 있고, 저것도 두 시간 찍을 수 있고, 근데 뭐 어차피 두 시간 정도만 더 찍으면, 뭐, 마무리 될 것 같은데. 이거 뭐, 이거 계속 내리막이네요.
남파랑길 띠지, 띠지가 아니고 이 번 띠. 이게 뭐 계속 내려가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, 아이고. 어떨 때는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게 더 빡시다 생각될 때가 있죠. 이정표가 나오네요. 근데 거제대학교 장승포도 뭐 어쨌든 뭐 그렇게 멀지는 않습니다. 얼마나 시원한 거. 이것도 밑에 새길이 있네요. 어, 또, 오, 제법 많이 올라가는데 또. 어. 아이고. 이거는 둘레길이 아닙니다. 이걸 둘레길이라고 하죠. 그죠? 아이고. 몸에 언제까지 또 올라가는겨?
아, 아, 아. 아이고, 아직도 올라갈 게 남았네. 그래, 너무 많이 내려왔어. 아까 적당히 내려오다가 다시 조금 올라가서 해야 되는데 거의 끝까지 내려오는 바람에 이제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. 뭐 주위를 둘러봐도 더 높은 곳은 없죠? 아무래도 등대 쪽 가는 건 <laughs> 좀 무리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또 어두워지기 시작하는데, 아, 말씀드렸듯이 그 뭐 헤드랜턴을 제가 지금 갖고 있습니다만 그 하나만 믿고 어쨌든 거기까지 가는 길은 지금과 같은 이런 길일 거거든요. 아, 완전히 어두워지고 나면 그냥 제가 지금 뭐 분명한 건 이십 년 전하고 상황이 많이 다른데, 그러니까 그때는 계속 걷는 상황이었고 몇 개월 동안을, 그러니까 뭐 좀 그런 게 문제가 안 될, 안 될 상황이지만 지금은 지금 한 이십 년 동안 거의 뭐 가끔씩 뭐 산 한 번씩 가는 거 외에는 활동 안 하다가 지금 또 하는 거라서 솔직히 조금 날이 어두워지면 일단 조금 뭐랄까요, 두려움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그렇긴 해요. 부담스러워져요. 거기다가 뭐 시력도 그때만 못하고 못하고 못하고, 물론 그때도 뭐 어차피 그 안경은 끼고 다녔습니다만 거기다 삼십 대 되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그래도 시력이 좀 많이 나았죠. 음. 또 오르막에. 그리고 어차피 어두워지면 뭐 가봐야 별로 볼게 보이지도 않을 테니까. 와, 또 오르막이다. 와, 그럼 뭐 내려왔으니까 또 올라가는 거야. 뭐 이상할 건 없습니다만. 계속.
아이고. 음. 아, 아, 막판에 또, 좀, 아이고. 아니, 여기에 무슨, 아, 거제대학교 오백 미터. 아! 근데 어쨌든, 뭐 해가 좀 많이 짧았어요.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만, 그래도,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듯이, 이 선택은 잘한 게 맞습니다. 반대로 갔거나, 아니면 이걸 여름에 한다고 생각했습니다. 오, 아, 얼마쯤 더 가야 도로가 나올까? 보자. 아이고, 삼십육 퍼센트. 아이씨. 그래서 충전이 되겠네.
융계공원 이 킬로미터. 융계공원 이 킬로미터. 일단 이 킬로미터 가면, 이 킬로미터만 가면 공원이라는 그 위에 아마 이제 시내 쪽이 될 것 같거든요. 어, 뭐 지금 거의 다 내려왔네? 아, 내려온 게 아니고 전망대구나. 아, 멋지긴 멋지네요. 여기 잠깐 쉬다가 잠깐 물 좀 마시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